셋업도 스윙의 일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확신을 갖고 바꿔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가빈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것도 기본기 중에 하나인데 많이들 헷갈려 하시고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좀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헤드를 들고 있어야 되는지 놓고 있어야 되는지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결론은 내려놓는 게 좋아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칠 부분에 놓고 갔다가 오는 게 확률이 높지, 이렇게 들고 있다가 내리는 거는 던지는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정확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헤드를 내려놓으면 출발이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걸 내려놓을 때 헤드를 진짜 딱 땅에 걸쳐놓고 손에 힘을 빼고 계시면 안 돼요. 헤드를 띄우든 땅에 놓든 내 클럽은 내 손에 걸려 있어야 되는데, 놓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 들고 있을 때는 당연히 이걸 들고 있으니까 손에 힘을 주고 있다가 이거를 내려놓으면 정말 그냥 땅에 이렇게 헤드를 기대버리세요. 그러면 손에 힘을 빼고 있다는 거고, 손에 힘을 뺀 상태에서 스타트가 안 되기 때문에 치기 전에 손에 힘을 넣을 거고, 힘을 넣는 과정에서 헤드나 그립이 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놓고 있다가 갑자기 확 든다든지 아니면 출발이 안 되니까 자꾸 손목을 이렇게 돌린다든지 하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헤드를 놓고 있더라도 그립은 항상 내 손에 걸려 있는 거고, 띄우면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연습 방법은 그립을 잡고 헤드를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놓는데 그냥 살짝만 닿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완전히 힘을 풀어버리고 헤드를 땅 위에다 얹어놓지 마시고, 헤드의 위치는 공 뒤에 땅에 닿게끔 하고 있지만 그립에는 클럽이 걸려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거든요. 드라이버 특히 티샷이기 때문에 더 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들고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top ball이 날 가능성이 많고요. 이거를 이제 정타를 내기 위해서 더 던져서 손목으로 이 클럽을 던져서 맞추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처음에 헤드를 놓는데 닿게만 하는 거지 정말 땅에 기대면 안 돼요. 그립을 잘 잡고 한번 올려보고 이대로 이 압력 그대로 내가 들고 있을 때 압력이 헤드를 땅에 놓더라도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됩니다. 정말 많은 프로들이 waggle을 하는데요. 이렇게 움직여보죠. 움직여보고 셋업해서 거의 바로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waggle을 하고 이들이 내려놓는다고 해서 힘을 확 빼버리지 않죠. waggle에서도 이제 많은 것들을 준비할 수 있는데, 내가 빠져야 될 길 이렇게 빼보고 힘을 그대로 가져간 상태에서 닿게 해서 최대한 waggle과 비슷하게 가려고 하는 의도거든요. 그래서 너무 경직된 상태보다는 셋업 다 해놓고 손목을 움직여 본다든지 실제로 내가 뺄 길을 한번 빼본다든지 해서 최대한 이 느낌이랑 비슷하게 갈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이걸 실제로 내가 waggle을 이렇게 힘을 주고 했는데 실제 칠 때 이렇게 놔버리면 그립의 압이 풀리게 되고 그럼 또 스타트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잘 잡으시고 살짝 닿게만 한다 생각하고 공 쳐보세요. 이 부분에서도 리듬이라든지 많은 것들이 많이 바뀔 수 있거든요. 이런 사소하지만 간단한 것에서 골프의 역량이 많이 차이가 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어떤 채든 그립을 잘 잡고 땅에 내려놓는 느낌. 이거를 땅에 걸쳐놓고 손에 힘을 빼고 있다가 힘을 갑자기 줘버리면 어깨가 으쓱한다거나 뭐 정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헤드가 돌아간다거나 또 던져줘야 될 때 클럽이 안 던져지거나 하는 무수히 많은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립을 잘 잡고 살짝 내려놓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셋업도 스윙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헷갈리셨던 분들은 이걸로 좀 확신을 갖고 바꿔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심가빈 프로였습니다.